안녕하십니까. 부동산드리머 류병대입니다. 지난 16일 정부는 부동산 보유세 2020년 수준으로 환원한다 발표, 종합부동산세 부담을 완화시켰습니다. 1주택자는 물론 다주택자에게도 혜택이 돌아갑니다. 완화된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1세대 1주택자 종부세가 공시가격 14억 초과자에게 부과되며 종부세 공정시장비율 100%에서 60%로 하향했으며 1주택자 재산세도 공정시장가 비율 60%에서 45%로 하향했습니다. 그리고 이사, 상속, 지방저가주택 구입으로 2주택자가 된 사람도 1세대 1주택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했으며 또한 고령 장기 보유자에게는 종부세 납부 유예를 했습니다. 부동산 관련 조세를 보면은 취득시, 보유시, 양도시, 지방세 및 국세가 총 24종의 세금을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많죠. 오늘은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부세 세율을 보면은 주택분은 2주택 이하와 3주택 이상으로 구분하며 개인과 법인으로 구분됩니다. 2주택 이하의 개인은 3억 이하일 때는 0.6%에서 94억 초과일 때는 3% 6단계 초과 누진세율로, 법인은 3% 단일세율로, 3주택 이상 조정대상지역 2주택 이상자에게는 개인은 3억 이하 1.2%, 94억 초과 6%, 6단계 초과 누진세율, 법인은 6%로 단일세율로 부과를 합니다. 토지분은 종합합산과세토지와 별도 합산과세토지로 분할하며 종합합산과세토지는 과세표준 15억 이하는 1%, 45억 초과는 3%, 3단계로 누진세율로 구성되어 있으며 별도 합산과세토지는 과표 200억 이하 0.5%, 400억 초과 0.7%로 역시 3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세대 1주택자에게는 연령별과 보유기간별로 공제를 합산 공제율이 80%까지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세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할 세무서장이 부과를 하며 사실주의에 의해서 과세를 합니다. 1차적으로 재산세를 납부 후 고액의 부동산 소유자에게 2차적으로 보유세인 종부세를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상은 토지와 주택으로 되어 있고 일반 건축물과 별장, 분리과세 토지는 제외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임대주택은 종합부동산세의 합산을 배제하도록 되어 있고, 반면에 조정지역 대상의 신규 임대주택은 종합부동산에 포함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타 5종류가 있으며 주택 수에는 제외되지만 가액은 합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사로 인한 일시적 2주택자는 2년 이내에 양도할 경우, 상속주택은 저가일 경우에는 기간 제한 없이, 또 일반주택일 경우에는 5년간 주택수에 제한해주며, 지방저가주택은 3억 이하 주택을 수도권이나 광역시가 아닌 지역에서 구입했을 경우에는 제외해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토지는 개인 및 법인으로 구별하지는 않지만은 별도 합산 대상 토지 80억 초과부터 부과하고, 종합 합산 대상은 5억 초과부터 부과하도록 되어 있고, 주택은 개인 및 법인으로 구분해서 주택 공시가격 합산 6억 초과 부분에 대해서 부과를 하며, 법인은 공시가격 관계없이 무조건 세율에 따라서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개인은 개인별 합산, 법인단체는 법인별로 합산해서 납세하도록 되어 있으며, 과세 표준은 주택은 합산 공시가격에서 6억 제외 공정시장가율 60% 곱해서 과표를 구해서 세율을 곱해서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법인은 6억 공제를 하지 않고 바로 공정시장가율을 곱해서 과표를 구합니다. 1세대 1주택은 올해는 특별공제 3억을 추가해서 15억을 공제 후에 공정가율 60%를 곱하고, 종합합산토지는 공시가격 합산금액에 5억을 공제 후 공정가율을 곱하며, 별도 합산토지는 공시가격 합산금액에 80억을 공제 후 공정가율을 곱해서 과세표준을 구합니다. 세율은 앞에서 봤다시피 법인은 차등 비례세율, 개인은 초과 누진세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과세 기준은 재산세와 마찬가지 6월 1일 날 기준으로 하고, 납부기한은 매년 12월 1일부터 15일까지이며 납세 의무자가 신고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250만원 초과될 경우 납기 후에 6개월 내로 분할해서 납부가 가능합니다. 납세지는 거주자가 되고 비거주자는 사업장이 납세지가 됩니다. 종합부동산세의 부가세는 농어촌 특별세로서 20%가 됩니다. 세액공제는 1세대 1주택자에게 연령별 공제, 보유기간별 공제, 중복으로 80%까지 세액공제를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배우자 공동명의 주택은 원래 1세대 2주택인데 세무서에 신청을 하면은 1세대 1주택으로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부담 상한선은 2주택 이하와 별도 종합토지는 150%까지 상한선을 두며 3주택 이상 또는 조정대상지역 2주택 이상은 300%까지, 법인은 상한 규정이 없습니다. 만약에 전년도 세금이 10만 원이 나왔다면 2주택자 이하는 20만 원이 나와도 15만 원까지만 납부하면 됩니다. 3주택 이상 및 조정지역 대상 주택은 30만 원까지 납부를 해야 되겠죠. 법인은 상한 규정이 없기 때문에 100만 원이 나오면 100만 원, 1000만 원이 나오면 1000만 원까지 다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이란 세금 부과 기준인 과세 표준을 정할 때 적용하는 공시가격 비율을 말하는데, 주택 시세라든지 지방재정 여건에 따라서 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지방세법상 재산세 과표 산정 시 적용했던 것을 종합부동산세에 적용합니다. 토지분 재산세 과세 대상은 분리과세 또는 종합합산과세, 별도 합산과세로 이렇게 분리되는데, 분리과세는 저율 및 고율 분리과세가 있으며 재산세 과세로 끝나고 종합합산이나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는 종부세에 부담이 됩니다. 저율 분리과세는 농지와 목장, 예외적 임야의 기준에 맞을 때는 분리과세가 되고 기준이 맞지 않을 때는 종합합산으로 분리가 됩니다. 공장 염전 터미널 토지는 0.2%가 세율인데 기준에 맞을 때는 분리과세, 기준면적 초과나 주거지역 상업지역일 때는 별도나 종합합산으로 분리가 됩니다. 사치성 재산일 경우에는 4%로 고율로 분리과세로 종결됩니다. 종부세 부과 대상 토지는 별도 합산 및 종합합산과세 대상 토지만 대상이 되는데, 별도 합산 과세 대상 토지는 일반 건축물 부속 토지로서 기준 면적이 이내일 때입니다. 만약에 기준 면적 초과되면은 종합합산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건축물이 철거나 멸실되었을 경우에는 6개월 내까지는 별도 합산으로 과세를 하고 6개월 넘어가면 종합합산으로 넘어갑니다. 기타 영업용 토지는 별도 합산이고, 시가표준액 2% 미달되는 건축물의 바닥면적 부속 토지는 해당되는 부속 토지만 별도 합산이 되지만은 건축물 이외의 부속 토지는 종합합산으로 넘어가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종합합산 과세 대상 토지는 농지는 원래 분리과세로 끝나지만은 경작하지 않는 농지, 법인 및 단체 소유 농지, 도시지역 내의 농지는 종합합산과세로 됩니다. 이런 농지는 종부세에 포함되어서 과세가 되죠. 목장이라든지 임야, 마찬가지 원래는 분리가 되지만은 기준을 초과할 때는 종합합산과세 토지로서 종부세 과세이 됩니다.
오늘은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 세밀하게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